시작할게요. 자, 세 개 내려놓고.
이거 좀 더 가까이 해볼까, 그러면? 벌칙 룰렛 보이게? 가위바위보 해?
좋아요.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넹. 언니 눈 몇 개 있어?
없어. 너는 해골 몇 개 있어?
나 한 개. 언니 목걸이 몇 개 있어?
목걸이 하나.
하나?
눈은? 눈 몇 개 있어?
눈 나 두 개.
두 개 있어?
응. 언니 책 몇 개 있어?
책?
응.
나 하나. 다시 체크하려 하니까. 담배?
파이프?
어, 파이프 담배.
두 개요.
두 개 다.
언니 책 몇 개 있어?
책?
응.
나 하나.
하나?
잠깐만요.
네.
나 이거 저 정답 말할래.
넹.
레스트 레이드 정답.
아, 맞는 것 같아. 언니가 책 하나래서.
예! 이겼다.
벌칙.
벌칙 갈게요. 아하! 웃으세요. 아, 기현아, 힘을 줘. 갈게요.
골라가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가. 이게 생각보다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인다.
그니까.
<laughs>
<laughs>
해골 몇 개 있어요?
하나요. 언니 책 몇 개 있어?
두 개. 혹시 눈은 몇 개 있어요?
저 하나요. 언니 파이프 몇 개 있어?
파이프 없어.
없어? 언니 전구 몇 개 있어요?
하나.
이거 배지 같은 모양?
두 개네요.
오씨, 어려워졌어.
언니 목걸이 몇 개야?
나 목걸이 없어. 정답, 메리 몬스터.
진짜.
제 이름은 코난.
예!
탐정이죠.
<laughs> 천재다. 나 추리 천재다.
진짜. 아, 아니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근데 진짜 금지 말하자 뿅망치한데? 다시 할까?
응.
다음 판에 지면 집에, 질 것 같은데? <laughs> 노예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난 뭐하지, 게임?
글쎄, 뭐 할까? 야, 쓱쓱쓱쓱! 해골 몇 개예요?
하나요.
하나요?
언니 눈 몇 개예요?
눈 하나. 선생님은 눈 몇 개예요?
저도 저 하나도 없어요.
눈 하나 없어요?
응, 하나도 없어요. 언니 책 몇 개야?
책 하나. 너 목걸이 몇 개야?
나 하나.
하나?
아, 그냥 찍어볼까? 둘 중 하나거든.
<laughs> 둘 중 하나라고?
어.
너 찍어서 틀리면 노예야.
그니까. <laughs> 그니까.
자,
나 그렉 쓴 건가?
그렉슨 경가?
응.
땡.
아이씨.
내가 막, 나 안 그래도 이거 하려 그랬는데.
둘 중 하나였거든.
나는 이렇게 둘 중 하나였거든.
난 이거 두 개.
어쨌든 노예예요.
맞아요.
<laughs> 일단 벌칙 뭐 하나 시키고 가볼까요? <laughs> 주연이를 위한 사랑 표현 한번 해봐요. 빨리 하라고요. <laughs>
사랑 표현이 뭐죠?
애교 3종 세트 그럼 할까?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거 해줘요, 그거.
어떤 거요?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여기다 대고.
아니야, 어떻게.
여기 하나씩만 나오면 되잖아요. 얼굴 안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덤뮤다 걸 봐야겠다.
걔네 거 보면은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이주연을 안 보고 <laughs> 김영훈을 봐야죠. <laughs> 주연이 거 보면은 망하지.
약간 메인 댄서 같은데 몸치이신 분 한 분 계시지 않아요?
It's going down, fade to Blackstreet. The homies got at me, collab creations, bump like acne.
괜찮아, 얼굴이 귀여우니까. 사랑금 냅쇼쇼.
어이구. 됐죠? 연습했어요. 이제 빨리 여기 화면으로 몸통 돌리세요.
와, 너무 웃기다.
나 그거 보고 싶어.
뭐?
그거 자기야 왔어 그거. <laughs>
자기야 왔어.
자기 왔어? <laughs> 어, 왔어. 밥 해놨어?
이거 선정하기 아까 그걸로 해보자. 나 알파카래.
여우!
야! 김지우. 김영훈, 김선우, L.
김종인밖에 없네. <laughs> 그 오빠 이름밖에 생각이 나지 않아요. 아, 당신 금방 가져가겠는데? 짠!
영화
영화 감독 하나, 둘.
언니 차례인데? 의태어.
의태어가 뭐야?
<laughs> 잠깐만. 의태어가 그거 소리 모양, 그러니까 막 뒤뚱뒤뚱 이런 거 아니야? 돼요. 모양을 나타내는 말. 뒤뚱뒤뚱, 깡충깡충.
끝났어요. 독재자 하나, 둘, 셋.
박정희.
박정희.
걔 뭐야? 걔 독일 나치.
스탈린, 마오쩌둥, 김정일. 예! 사막 하나, 둘, 셋.
리알 사막. 그 다음에 리알 사막. 메이플 스토리.
아, 그래?
대한민국의 광역시. 너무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예!
너무 쉽지. 삼성라이온즈, 롯데자이언츠, NC 다이노스. 상어 종류.
철갑상어, 조스바.
민물고기.
잉어, 붕어. 상소리, 송사리.
<laughs> 민물장어, 연어.
피시.
걔 이름 뭐야? 쬐끄만한 거. 그 이만한 그 강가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아, 나 그거 할라 했는데. 퉁퉁퉁퉁.
퉁퉁퉁퉁?
그거 벽장에서 퉁퉁퉁퉁 한 3시간짜리 그거 우주영화.
<laughs> 잠깐만.
싫어도 날 내버려둬. 너보단 화려하게 사니까.
로마 시대 인물. 어?
로마 16세? 18세, 17세.
해볼게요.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스포츠 대회. 하나, 둘, 셋.
WBC 올림픽 월드컵.
아, 체육의 강국이시네요. 지금 맞추신 게 프로야구랑 스포츠 대회.
프로 축구팀.
틱팀. 울산현대, 전북현대, FC서울. 조규성. 6, 7, 8, 9개. 저 지금 라스트 포인트예요. 지금 하나 남았. 빨간색이 들어간 꽃 한.
장미, 튤립, 카네이션. 리얼리티 TV 프로그램.
무한도전 패밀리가 떴다. 놀면 뭐하니. 이기면 벌칙 패스. 지면 한 대. 참, 참, 참. <laughs> 오늘 당신 패배의 날인데? 됐어요.
아이고, 똥개 훈련이네. 달려. 아, 오른쪽 왔다. 아, 진짜 얘도 안 보여. 내가 봤을 때 주영이 저 세상 갈 것 같은데.
Wagrano nito agrano. Wagrano nito agrano. Wagrano nito agrano. Wagrano nito agrano. Wagrano. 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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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너 뭐라 캐사노 뭐라 캐사노 니
니 또 와 그라노?
우짜라고요.